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전광훈 씨를 추종하는 광신도들은 전광훈 씨에게 해야 할 말을 저에게 해요. 그리고 이제 본인들이 좋아하는 너알아 티비나 너만 몰라 티비나 이런 데 가서 댓글을 달면 되지, 왜 굳이 제 채널에 와서 안희환 티비에 와서 댓글 달면서 실없는 소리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열정이 너무 지나친 거죠. 광기 때문에 그런 거죠. 문정이라는 분이 이렇게 썼어요. 선배 목사님 존경 좀 하세요. 너무 하시네요. 어, 이런 얘기도 저한테 할 게 아니라 전광훈 씨에게 해야 됩니다. 저는요, 전광훈 씨가 백석교단에서 제명당한 거 알기 전까지만 해도 전광훈 목사님이라고 꼭 불러드렸어요. 그리고 지금도 조나단 목사님이라고 꼭 불러드립니다. 어, 저는 목사님 뒤에다가 님자를 뺀 적도 없고 또 막말로 그냥 조나단 이런 식으로 말한 적도 없어요. 근데 전광훈 씨는요, 이런 개념이 없어요. 선배 존경이요. 그래서 김장원 목사님한테 쌍욕을 했나요? 김장원 목사님이 한참 선배신데. 그래서 심하보 목사님께 그렇게 막말을 하고 인격살해를 했나요? 심하보 목사님이 선배이신데. 저는요, 그런 식으로 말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할 말이 아니라 전광훈 씨한테 할 말입니다. 이거 잘 분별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성목티비라는 분이 댓글을 여러 개 달았어요. 대한민국의 목사님만 목사님이신가요? 정신 차리시고 뭐가 그리 잘못했다고는 말인가요? 어, 요 얘기도 저한테 하면 안 됩니다. 전광훈 씨에게 해야 됩니다. 한국의 목사들 구십오 퍼센트가 성령 못 받았다. 아, 저는 그런 식으로 말한 적 없어요. 이런 말을 하는 거는 전광훈 씨이죠. 어, 저는 목사님들 싸잡아서 매도하거나 긁어내리거나 공격한 적 없어요. 하나님 두려워서 그런 짓 못합니다. 전광훈 씨가 그런 짓을 하는 거죠. 이 성목티비라는 분은 기독교에 대한 성결교회 쪽인가 봐요. 우리 교단 목사인 것에 부끄럽습니다. 어, 제가 하고 싶어요. 성목티비님이 우리 교단 사람이라는 게 참 부끄럽습니다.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뒤에서 기도나 하세요. 이렇게 공개적으로 여기서 그러지 마시고요. 뭐 그리 잘하신다고 목사님도 잘하시는 건 아닙니다. 어, 이 얘기도 전광훈 씨에게 해야 될 일이죠. 목사님 그만 비판하지 마세요. 전에는 함께 했었는데 왜 그러십니까? 아, 이것도 좀 모순이 있어요. 어, 저는 전광훈 씨하고 함께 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전광훈 집단 쪽에 가서 한 번이라도 설교를 한 적이 있나요? 없어요. 뭘 함께 했다는 겁니까? 함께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너알아 티비에 출연한 적이 한 번이라도 있나요? 없어요.
노라티비에 검색해보세요. 제가 나간 적이 한 번이라도 있는지 없거든요. 박부수라는 님은 이렇게 달았더라고요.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남 험담하지 마시고요. 어, 제가 남 험담했습니까? 말씀에 비추어서 잘못된 것들, 기독교 교리와 신앙에 비춰서 왜곡된 것들, 이런 것들을 조목조목 지적했죠. 왜 그 비진리니까. 그냥 내버려두면 영혼들 망가지니까. 아, 남 비난하고 비판 잘하는 거는 전광훈 씨하고 고집단 사람들입니다. 왜 이게 구분이 안 가나요? 노라티비에 조금만 들어가서 들어보면 알잖아요. 얼마나 남 비판 많이 하는지. 김덕실이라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제발 남 저주하지 마셔요. 왜 목회자라면서 남을 저주하고 또 예언이라고 엉터리로 하는 거. 어, 저 저주한 적 없습니다. 바로 서기를 원할 뿐이고 회개하기를 원할 뿐이고 그래서 살 길을 얻기를 원할 뿐이죠. 저주 역시 전광훈 씨가 잘하는 거죠. 저는 그런 거 할 줄 모릅니다. 그리고 제가 예언한 게 뭐가 틀려요? 뭐가 엉터리입니까? 그리고 저는 예언한다고 말한 적이 없어요. 예언을 수시로 남발하고 번번이 틀리면서 하나님 영광을 땅에 추락시킨 사람은 전광훈 씨죠. 전광훈 씨가 큰 소리 치면서 했던 것들 중에 이루어진 게 뭐가 있죠? 전광훈 광신도들 대답을 해봐요. 이루어진 게 뭐가 있어요? 없잖아요. 거짓말이 너무 많잖아요. 문제가 심각한 거죠. 박진선이란 분, 그만들 좀 하시죠. 서로 못 잡아 먹어서들 그러시나요? 전광훈이나 안희환 쪽이나 둘이 똑같아요. 두 분 다 목사님들 아니신가요? 저쪽 이쪽 개들이 물어뜯듯 끈질기네요. 누가 이기는지 구경하는 것도 재미있네요. 이거 적당히 하세요. 어, 저랑 전광훈 씨랑 나란히 놓고 보면 안 됩니다. 그죠? 어, 저는 어떤 이속 때문에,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게 아니거든요. 한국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거거든요. 어, 백승훈이라는 분은요, 전광, 전, 전형적인 전광훈 광신도의 특징을 잘 드러냅니다. 북한 물든 가짜일 가능성입니다. 많이도 속는구만. 어, 우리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광경, 거기다 이제 댓글을 다는 거예요. 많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니까 많이들 속는다. 북한 물들었다. 아니, 전광훈 씨하고 함께하지 않으면 죄다 빨갱이, 간첩, 북한 지령받는 자. 전광훈 씨 집단에서 늘 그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믿어요.
저는 이런 것을 믿는 것 자체가 참 안쓰럽습니다. 정상적이 아니구나. 가스라이팅이 심하게 됐구나. 이성적인 판단 기능이 마비됐구나. 합리적인 사고 기능이 다 부서졌구나. 광신도가 되면은, 교주에게 가스라이팅 되면은 이렇게 인성이 망가지고 비참해지는구나. 통탄한 마음이 저절로 드는 겁니다. 뭐가 간첩이고 뭐가 빨갱이고 뭐가 북한 물들입니까? 그동안의 제 행적, 제가 활동했던 것들을 살펴보면은요, 빤히 아는데 그래요. 이희라는 사람, 저 사람이 목사야, 교인이 불쌍하다. <laughs> 이 얘기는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전광훈 씨 추종하는 사람들이 불쌍하죠. 말씀에서 어긋나도 전광훈 말 들어. 그런데도 아멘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쌍하고 얼마나 비참합니까? 비정상의 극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치열한 영적 싸움을 싸우고 있어요. 징글징글 맞죠? 피곤해요. 한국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었다면 진작에 그만두었을 겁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서 함께 해주고 계시고 또 여러 가지 좋은 결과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전광훈 세력 점점 쪼그라들고 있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겁니다. 기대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